주식회사 국민정밀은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 이후 꾸준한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로 정밀 판금 및 프레스 금형, 프레스 가공 분야의 선두기업으로 성장해왔습니다. 엘지 엔시스, 노틸러스 효성, 에스티엑스, 서버 테크놀로지 등 국내외 유명 기업과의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우수한 품질을 인정받고 있으며 세계 속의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국제 공인 인증을 받으며 품질과 기술을 인증받은 기업으로 산업용 장비, 의료기기, 생활기기의 판금 가공 및 프레스 가공 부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제품 수주에서 납품까지 논스톱 진행되는 국민정밀의 제품 생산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객으로부터 수주를 받으면 제품의 특성을 완벽하게 파악하고 기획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제품 특성과 생산 방법을 고려하여 NCT 레이저, 벤딩 등의 판금 가공과 프레스 가공을 결정하여 설계 및 프로그래밍을 합니다. 그리고 최신 장비로 가공을 시작합니다. NCT 펀칭, 레이저 가공, 벤딩, 테마 및 스포트 용접, tap 가공, 용접 및 사상 작업, 분체도장, 액체도장, 금속 실크 스크린 등의 판금 가공과 프레스 금형 제작 및 프레스 가공을 사내 자체 보유 설비로 일괄 진행합니다. 이처럼 생산된 제품은 이알피 관리와 철저한 공정검사와 출하검사 후 고객의 요구에 맞게 포장 후 납품합니다. 국민정밀의 고품질, 신속한 납품은 설계부터 도장 인쇄까지의 판금 절반에 걸친 자체 보유 설비와 그동안 쌓아온 오랜 경험과 노하우, 전문화된 조직 구성, 그리고 숙련된 고급 기술 인력이 있기에 가능합니다.
우리 국민정밀은 철저한 품질 관리와 납기일 준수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정밀은 믿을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소중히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진행합니다. 협력사, 고객사의 발전이 곧 국민정밀의 발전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기능기술 강국입니다. 그 기술의 중심에 국민정밀이 있고 세계 속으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국민정밀.